밑감으로 된 것 같은데 이렇게 다섯 장 손질을 했고, 이게 염지가 된 거라서 후춧가루를 좀 해서 감자 전분을 조금 묻혀가지고 어, 구워 이러니까 그 양식에서 보면 꼭 뭐 썰먹는 그 요리 같아. 예. 반건조 그거는 이제 뼈채 구워가지고 그 뼈 뜯어먹는 맛인데 이래가지고 이거는 뭐 진짜 순살 치킨도 아니고 애들 먹을 거니까 이렇게 안 바르면 애들은 생선을 그 먹는 솜씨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그 가운데만 딱 파먹고 이 끝에는 안 먹는다고 애들이. 차라리 살로 해버리는 게. 이 전분 묻히는 걸 이제 일식에서는 가라아게라고 그러죠. 이제 이거는 잘해야 돼. 온도 조절을 잘못하면 금방 타버리고 너무 온도가 낮으면은 전분이 풀어져 불고, 그러니까 걱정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. 말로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게 그냥 말리니까 등 쪽부터 한번 구워볼게요. 이 잘해야 돼요, 이거. 약불에서 은근하게 구우려면 뚜껑을 덮어야지. 살짝 한번 뒤집어 볼게요. 자꾸 뒤집으면 안 되고 잘해야 돼, 이거. 그 전 부치는 거, 그 뚜껑 있는 거, 그거 좋던데, 이거. 기름을 살짝만 한번. 할 때 여기가 이제 다 익었으니까 이걸 이루라고 그래요. 이제 뒷면은 껍질 부분이니까 뒷면을 좀 많이 해서 완전히 익혀야지. 하바가 크니까 옆면도. 이게 애들 먹기는 편한데 우리는 이게 뜯어 먹어야지. 이게 뼈 발라 먹는 맛이 이래가지고 이게 맛. 요 전분을 재료에 묻혀가지고 하는 거를 이제 가라아게라고 합니다. 가라아게. 이거는 뭐 조리 방법이 지지는 거지만은 튀김이랑 뭐 다름없으니까 이제 먹을 때 이제 레몬즙 살짝 뿌려가지고 이제 와사비에다가 찍어 먹는 것도 있고. 애들이 지금 자요. 그래서 전자레인지 용기에서 해가지고 애들 카레 좋아하니까 카레 가루를 뜨겁고 기름이 좀 있었을 때 뿌려줘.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해서 애들 일어나면 렌즈에 살짝 돌려줘.